홈스타 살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걸로 뿌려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. 자, 따는 거는 자, 여기 하얀 거, 하얀 부위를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. 별표 쪽으로 짝짝짝 꼭지점으로 세 번 정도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안녕하세요, 만능아돌빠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요 세탁실 페인트를 한번 칠해 보려고 합니다. 이제 탄성 페인트는 아니고 요 결로방지 페인트인데 이제 친환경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격은 이 일 리터에 만 이천구백 원 정도 합니다. 근데 탄성 같은 경우에는 한 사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가 한 두 평? 두 평 정도 되는데 천장은 안 칠하고 요 벽면으로 해가지고 좀 칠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일 리터 같은 경우에는 문으로, 우리 방문으로 생각했을 때 몰딩이랑 문 앞 뒤로 생각했을 때 한 개에서 한 개 반 정도 색칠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약 한 두 평 정도 되는데, 어, 좀 화이트다 보니까 요 한나라도 한 번으로 칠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한번 칠해보고 부족하면은 두 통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한 통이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세탁실에 곰팡이가 그렇게 많이 피진 않았어요. 피진 않고 페인트 벗길 정도는 아니고 곰팡이가 좀 피긴 했는데 약간 벗겨질 정도는 아니어서 일단 곰팡이 제거제로 한번 뿌리고 한번 닦고 이렇게 일단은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. 이제 테이핑 처리는 바닥, 바닥 쪽으로 요 페인트를 구입을 하시면은 구 인치, 구 인치 페인트 키트 도구가 있더라고요. 이게 팔천구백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요 테이핑, 그리고 마네킹 테이핑, 그리고 요 붓, 그리고 롤러, 롤러 이렇게 있, 있는데 붓 같은 경우에는 미세한데 이렇게 요 칠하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곰팡이 제거제를 좀 뿌려서 일단 닦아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가볼까요? 전체적으로 곰팡이가 이제 이쪽에 호스가 있었어요. 세탁기 호스. 그래서 곰팡이 피었고 요 라인으로 곰팡이가 좀 피었습니다. 근데 이제 곰팡이 피는 게 저희가 요 문을 자주 열다 보니까는 비 오는 날 이렇게 제가 비를 비쳐서 이쪽에 곰팡이가 피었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요런 데를 좀 벗길게요. 이쪽은 좀 벗겨지는데 아래쪽은 벗겨지진 않습니다. 아래쪽은 안 벗겨져서 일단 요 홈스타 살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걸로 뿌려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뿌려 볼게요.
네, 이제 곰팡이 제거제로 좀 뿌렸어요. 그래서 한 시간 뒤에 이제 닦아서 밑에 쪽으로 테이핑 작업을 해서 페인트 안 묻게끔 일단 작업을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한 시간 뒤 닦아 보겠습니다. 하... 자, 위쪽으로도 닦아줍니다. 그래도 십 년 정도 됐는데 저희 집은 진짜 곰팡이 이 정도면 안 핀 것 같아요. 아주 좋습니다. 헤라로 틈새도 닦아줍니다. 그리고 여기 틈새도. 자, 어느 정도 다 닦았어요. 그래서 이 부위를 좀 요쪽만 좀 긁을게요. 좀 페인트가 조금 까졌거든요. 그래서 요 부위 쪽을 이런 식으로 좀 긁어내겠습니다. 콘크리트에 곰팡이는 있지만은 벽 자체에는 아직 물기가 있고 그러진 않아요. 그러니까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가 밖에서 이렇게 들어온 게 아니고 이 저희가 요 문단속을 잘못해서 이렇게 곰팡이가 핀 것 같습니다. 일단 다 긁어내니까 어, 닦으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닦는 거는 다 했고 바로 밑에 테이핑 처리를 페인트 안 묻게끔 테이핑 처리를 한번 하겠습니다. 이 바닥을 한번 닦아줍니다. 자, 바로 이제 테이핑 처리를 하겠습니다. 겨울이다 보니까 바로 테이핑 처리를 하려고 하니까 안 돼서, 겨울이다 보니까 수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종이 테이프를 먼저 붙이고 비닐 테이핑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요쪽 부위는 안 칠하고 요쪽, 요쪽, 요쪽. 그래서 좀 남으면은 여기를 칠하던가 하겠습니다. 일단 비닐 테이핑 처리를 작업 들어갈게요.
자, 테이핑 처리는 다 했고 이제 펴보겠습니다. 다 했고, 자, 바로 페인트를 부어 볼게요. 자, 따는 거는, 자, 여기 하얀 거, 하얀 부위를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. 자, 별표 쪽으로 짝짝짝 꼭지점으로 세 번 정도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자, 됐고, 자, 전체적으로 한 통을 다 쓰기 때문에 전 다 부으겠습니다. 자, 다 부어서, 자, 이대로 기다리지 마시고 이렇게 놓으면은 지가 다 빠져 흘러내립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 희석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냥 바로 원액을 따서 작업하시면 됩니다. 붓으로는 일단 모서리 쪽 먼저 전체적으로 다 칠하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롤러로 칠하면 힘드니까, 자, 미세한 부분을 먼저 붓으로 칠하겠습니다. 자, 요면, 요면, 요면 칠해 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우차 칠해 보겠습니다. 자, 어, 더워. 더워서 옷을 벗었습니다. 그러니까는 저처럼 이렇게 두 평 좀 안 된 데는 이렇게 붓으로 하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습니다. 롤러로 하면은 페인트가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요면은 안 칠했어요. 깨끗해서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오, 깔끔해졌습니다. 깔끔해졌죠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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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봐요. 장갑이 더럽습니다. 자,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오늘 진짜 눈도 오고 눈이 오는 날 제가 화이트 페인트를 칠했습니다. 자, 바이바이.